1번 문제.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Fx는 x0에서 극대값 1을 갖는다. 그러면 f0은 1이라는 것, 그리고 f'0이 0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fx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면 fx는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x 세제곱으로 시작할 거고 2차항 그리고 1차항이 뭐 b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미분해서 0 넣으면은 그게 이제 b만 남게 되죠. 그게 지금 0이다니까 1차항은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f0은 1이니까 더하기 1. 가에서 지금 fx 요까지 정리할 수가 있고 fx의 절대값이 3이다 했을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3개다. 지금 fx 3차항 계수가 1이니까 그래프 형태를 이렇게 끝이 올라가는 모양으로 볼 수가 있고 0에서 극대값 1을 갖는다니까 여기가 지금 0,1이 극대가 됩니다. 그리고 fx의 절대값이 3이다 하면은 그래프를 지금 x축 있다 치고 fx의 절대값이니까 y는 해서 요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아래쪽에 있는 그 부분들이 전부 위로 접해서 올라오겠죠. 그랬을 때 그 값이 3이다 하면 3이 뭐 이쯤에 있다고 해봅시다. 3 하면은 여기서 올라와서 지금 근이 여기 하나 나올 거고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또 근이 하나 나옵니다. 그런데 근이 3개 다 있으니까 밑에서 여기 극소가 나오는 이 부분이 접혀 올라가면서 여기서 딱 만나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접해야지만 하나, 둘, 세 개, 근이 3개가 되는 거죠. 절대값으로 나타낸 이 그래프, fx의 그래프가. 그래서 극소값이 fx의 극소값이 여기서 얼마 컴마 마이너스 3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또 fx를 조금 더 찾아보는데 fx를 미분해 보면은 f'x가 3x제곱 그리고 2ax 되니까 x로 묶었을 때 3x 더하기 2a로 정리가 되죠. 그럼 x가 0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2a일 때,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2a에서 그 값이 또 나온다는 거지. 0에서 극대값 나오고 마이너스 3분의 2a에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원래 함수 fx에다가 요걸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넣고 계산을 해봅니다. 그러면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27분의 8a 세제곱하고 a에다가 요거 제곱을 곱하면 더하기 9분의 4a 세제곱 더하기 1은 했을 때 극소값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됩니다. 요거 27로 통분하면은 27분의 4a 세제곱은 1 넘어가서 마이너스 4가 되고 a 세제곱은 마이너스 27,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이 되고, 문제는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범위에서 fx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래프 형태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기가 0,1이고 여기는 a가 마이너스 3일 때니까 여기가 2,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문제는 이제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니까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여기부터 쭉 가서 4까지 4, 얼마가 나오냐. 4 넣어보면은 64 빼기 48 더하기 1이니까 16, 17이 되겠네요. 4, 17. 4, 17. 그래서 문제에서 묻는 최대값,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되고 최대값은 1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이 더해서 답은 14. 2번 문제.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는 몇 개냐. 자, 여기도 지금 A를 넘겨놓고 2x 세제곱 3x제곱은 마이너스 A, 그래서 좌변 y는 해서 또 좌변 마이너스 a 해가지고 둘이 만나는 점이 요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가 나오도록 그렇게 이제 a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좌변은 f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f'은 6x제곱 더하기 6x가 돼서 6x로 묶었을 때 x 더하기 1이 되고 0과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갖죠. 그러니까 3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요런 모양으로 여기가 0, 얼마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얼마로 극대, 그리고 0, 얼마에서 극소가 되겠습니다. 지금 fx를 이렇게 뒀기 때문에 0,0이겠죠. 0,0, 0,0. 그리고 마이너스 1,1이 되겠네. 마이너스 1,1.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인데 1 넣어보면은 5가 나오죠. 여기 1,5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 이 여기에서 y 값은 0 이상 5 미만인 값이 나오게 되죠. 0 이상 5 미만, 5 미만. 그래서 여기 y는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이 사이에서 만나면은, 만나기만 하면 실근은 하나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a가 바로 0 이상 5 미만인 값을 가지면 되겠다. 그럼 a는 0 이하 마이너스 5보다 큰 그런 범위에 있으면 되고, 정수 a는 5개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3번 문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2가 아닌 범위에서 미분 가능한 fx의 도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 그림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여기서 우리가 fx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f'이 2보다 작은 범위에서 2차이기 때문에 fx는 2보다 작은 범위에서 3차일 거고 0과 3분의 4를 기준으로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니까 감소 증가 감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0에서는 감소에서 증가로 가서 이제 극소가 나올 거고 3분의 4에서는 여기 0, 얼마고 3분의 4에서는 극대가 되면서 또 얼마 됩니다. 그러다가 2까지 가서는 이제 기울기가 이제 쭉 내려가다 음수로 내려가다가 갑자기 이제 기울기가 1로 바뀌죠. 1로 바뀝니다. 1로. 그러니까 기울기 1인 직선이 나오게 됩니다. x가 2인 데서는. 일단은 fx 그래프가 이런 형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고 2에서는 미분 가능하진 않죠. 왼쪽과 오른쪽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다르니까. 그렇지만 연속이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프를 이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기역. Fx는 x는 0보다 작은 범위에서 증가한다. 0보다 작은 범위 y축이 여기 있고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감소하고 있죠. 기역은 틀렸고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었으니까 극소값 맞습니다. 그리고 f0과 f2가 같이 0이면 자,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가 f2다라고 지금 보는 거죠. 이렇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됐을 때 fx와 f1이 같다는 이 방정식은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갖는다. 지금 여기가 3분의 4, x가 3분의 4인 자리죠. 극대가 나오는 위치가. 근데 f1 하면은 1에서의 함수값, 뭐 1, 1이 3분의 4보다 왼쪽에 있을 거니까 1에서의 함수값 c 나오는 fx 했을 때 값이 나오는 위치가 하나, 둘, 셋, 네 군데 나오게 되죠. 따라서 서로 다른 내실근을 여기 위치에서 모두 갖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고 답은 4번입니다. 4번 문제. 실수 A에 대해서 fx, gx의 그래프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KA라고 할 때, 자, 만난다 하면 같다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죠. 그래서 는 해가지고 x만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x는 사라지고 더하기 5는 a가 되고, 자, 만나는 점의 개수 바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되는데 그거를 좌변 y는 해서 또 나타내고 우변 y는 a 해서 둘이 만나는 점의 개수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좌변의 4차 함수를 봤을 때 얘는 4차, 2차 상수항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x를 넣어도 뭐 마이너스를 무시할 수가 있죠. 이렇게 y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이거 hx라고 해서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x 세제곱 빼기 4x가 되고 x로 묶었을 때 x제곱 빼기 4. 그래서 0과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극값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y축에 이제 대칭인 것들 우리 생각했으니까 마이너스 2에서 극소, 0, 2에서 다시 극소. 그래서 그래프 형태는 여기가 0,5, 5가 되죠. 0 넣으면 5가 되고 2 넣으면 뭐가 나옵니까? 2 넣으면은 여기가 4 빼기 8 더하기 5니까 2,1이 되겠네요. 이렇게 x축 그어서 여기가 2,1, 마이너스 2에서도 y좌표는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y는 a를 가로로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KA라고 한다. 그랬을 때 K1 더하기 K2 더하기 K3 더하기 쭉 K10까지 해야 되는데, 그럼 K1은 y는 1 그어서 만나는 점의 개수 2개죠. 2개, 2개. 그 다음 2, 3, 4까지는 4개가 되죠. K2, K3, 4개씩 3개 나오고, K5, y는 5를 그으면 3개 점에서 만나죠. 그 다음에 6, 7, 8, 9 그 위로는 2개의 점과 만나게 됩니다. 6, 7, 8, 9, 10까지 2개의 점 5개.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10하고 12하고 5를 더해서 27이 답이 됩니다. 5번 문제. 좌표 평면 위의 점 2,a에서 곡선의 그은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가 3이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은, 문제가 지금 좌표 평면 위의 점에서 곡선에 접선을 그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우리는 좀 다르게 해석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곡선 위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2,a를 지난다. 그래서 곡선 위의 점 t, t세제곱 더하기 2에서 접선을 그어서 그게 2,a를 지난다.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곡선을 이제 t점이 그럼 3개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은 접선이 3개가 된다라고 우리가 문제를 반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t가 서로 다른 3개가 나오도록 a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 t세제곱 플러스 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쓰려면 미분해서 기울기를 구해야겠죠. 그러면 3t제곱이 되니까 기울기는 3 아니죠. 미분하면 이렇게 3x제곱이니까 기울기는 3t제곱이 될 거고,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t제곱 x 빼기 t, t, t세제곱 플러스 2를 지나니까, 자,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게 2,a를 2,a를 지난다라고 두면 그때 요걸 만족하는 t가 서로 다른 세 개가 나오게 되면 문제에서 얘기한 것처럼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걸 다시 우변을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3t 세제곱 있으니까 얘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리고 6t제곱 더하기 2는 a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좌변을 ft로 두고 요거 그래프 그리고 y는 a 그어가지고 만나는 점이 서로 다른 세 개가 나오도록 a 값을 정해주겠습니다. 그러면 ft는 마이너스 2t 세제곱 6t제곱 더하기 2로 두면 f't는 마이너스 6t제곱 더하기 12t가 되고 마이너스 6t로 묶었을 때 t 마이너스 2가 돼서 0과 2에서 그 값을 가지게 되고 3차함계수 음수니까 오른쪽 끝이 내려가는, 그래서 0, 0, 2가 이제 극소가 되고 x에 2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16 더하기 24 더하기 2니까 10, 여기는 2,10, 2,10.
2, 10이 되는 이런 곡선이 좌변의 그래프로 나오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y는 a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그어서 만나면 되겠죠. 그래서 y는 a 했을 때 그 a가 2보단 크고 10보다 작아야 되겠습니다. 정수 a의 전부 모든 정수 a의 합은이니까 3, 4, 5, 6, 7, 8, 9를 모두 더해주면 되겠죠. 이게 지금 뭐 홀수개니까 6을 7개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답은 42. 4번 문제. 4차 함수 fx와 그 도함수 f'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우선 가에서 그 도함수가 마이너스 x 넣었을 때 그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오죠. 요거는 지금 요런 상황은 3차 함수가 될 거니까 4차 함수를 미분해서 3차 함수가 홀수 지수의 항들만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fx를 ax 4제곱 이렇게 이어진다고 봤을 때 f'x는 4ax 세제곱 그리고 2차항 없고 1차항이 얼마 x 나오게 될 텐데, 그러면 여기 2차항이 나왔다, 저 1차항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 3차항 없이 2차항이 있었다는 거고, 2차항을 이제 bx 제곱으로 둔다면 여기서 2bx 이런 모양이 되겠죠. 상수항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fx에서는 상수항도 뭐 얼마 있겠다 c로 생각하겠습니다. 그 다음 f'2가 0이니까 여기 2 넣으면 0 나와야 되고, 그러면 32a 더하기 4b는 0이다 해서 b는 마이너스 8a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고칩니다. 마이너스 16ax, 여기도 마이너스 8ax제곱 더하기 c 이런 모양으로 fx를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f'이 요걸 다시 한번 4ax로 묶으면 여기서 x제곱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4가 되니까 0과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그 값을 갖겠죠. 는 0이 나오니까. 그러면 0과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리고 fx를 봤을 땐 지금 짝수 지수 그리고 상수항만 있으니까 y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a가 만약에 양수라면은 그래프 형태가 끝이 올라가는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y축하고 여기가 뭐 2, 얼마 마이너스 2, 얼마가 될 겁니다. 2, 얼마 마이너스 2, 얼마 그 값이 나오는 위치. 그런데 지금 문제는 0과 2에서 증가한다 했으니까 지금 얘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 상태가 아니죠. a가 0보다 큰 범위는 아니다는 거지. a가 0보다 작아야 되고, 그럼 그래프 형태가 오른쪽 끝이 내려가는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0, 마찬가지 여기가 c가 되고 0, c 나오게 되고 2, 얼마 뭐 마이너스 2, 얼마 이런 모양이 될 텐데, 그러면 일단 조건이 0과 2 사이, 0과 2 사이에서는 증가한다는 조건은 맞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fx 빼기 k는 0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도록. 그럼 요거는 y는 fx랑 y는 k, y는 fx 지금 대강 그려놨죠. 여기 지금 만나는 위치가 서로 다른 4개 실근을 간다는 것은 y는 k가 이렇게 지나가서 4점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 그런 k의 범위가 2보다 크고 10보다 작다니까 요 자리가 이제 2가 되겠죠. 여기 극소가 나오는 위치에 c가 2가 됩니다. C가 2, 2. 그리고 요 위에 극대가 나오는 위치가 이게 10이 되는 거죠. 2 넣어서 10이 나와야 되는 거지. 2 넣어서 10 나온다. 그렇게 했을 때 F3의 값은, 그러면 이제 2 넣어서 10 나온 다음에 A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16a 2 넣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2a 더하기 2는 10이다 라고 하면 마이너스 16a는 8이 되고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x 4제곱 그리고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2가 돼서 f3의 값은 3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81 더하기 4, 9, 36 더하기 2 해서 2분의 마이너스 81 하고 요거 38이니까 76이 돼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답입니다. 7번 문제. Fx의 모든 극값의 합이 이렇게 되도록 하는 a에 대해서 x 0 이상인 범위에서 이런 부등식 성립합니다. F4의 값은 얼마냐? 자, 우선 극값의 합했으니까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3a 제곱이 되고, 그러면 3으로 묶었을 때 x제곱 빼기 a 제곱이니까 극값이 나오려면 x는 a 플러스 마이너스 a일 때 이게 0이 되죠. 그래서 fa와 f-a가 이제 극값이 될 텐데 a 넣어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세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2a 세제곱 더하기 2a 빼기 1 하고, 또 마이너스 a 넣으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이니까 2a 세제곱 더하기 2a 빼기 1 해서 그 값에 합하면 요걸 더하면은 4a 빼기 2가 되죠. 그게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2와 같도록 하는 a에 대해서 했으니까 지금 a식을 이렇게 우선 정리할 수 있고, 넘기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2a는 0, a로 묶었을 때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되니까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2는 0으로 둘 수 있습니다. 근데 a는 0이 아니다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1 또는 2가 돼요. A는 마이너스 1 또는 a는 2가 되는데, 자, 그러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요게 지금 성립하는 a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때 이제 a가 마이너스 1일 때 fx는 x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 되고 더하기 4a 제곱하면 더하기 4가 되죠. 더하기 4 그럼 플러스 1이 되겠네. 그게 0보다 크다가 x 0 이상인 범위에서 성립한단데 f'은 지금 a가 마이너스 1일 때니까 3배의 x제곱 빼기 1 이런 모양이 되죠. f'x는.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에서 3차함계수 양수니까 1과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가지게 될 건데 x 0 이상인 범위에서니까 1에서 이제 극소이자 최소를 갖게 될 거고 1에서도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이제 최소에서 0보다 크면은 요 식은 전체가 1보다 크다고 0보다 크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극소의 위치에 x 1을 넣어보면 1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일 때는 x축 밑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0 이상인 범위에서 항상 양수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요 경우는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a가 2일 때 fx는 fx 더하기 4a 제곱을 써보면 자, 그러면 x 세제곱 a가 2니까 마이너스 12x 그리고 a가 2니까 더하기 3인데 거기다가 4a 제곱을 더하니까 16을 더 더해서 19가 되겠죠. 이게 이제 0보다 크냐, x 0 이상인 범위에서 0보다 크냐를 보면 되는데 역시 a가 2인 경우 f'은 지금 여기 4 빼기 4 이렇게 되니까 극대 극소가 마이너스 2와 2에서 나오게 되고 그럼 2에서 역시 극소가 극소면서 최소인데 여기서 0보다 크다 하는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2에서의 함수값을 찾아봅니다. 그러면 8 빼기 24 더하기 19니까 0보다 크죠. 그래서 a가 2가 지금 문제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fx는 다시 한번 써보면 x 세제곱 마이너스 12x a가 2일 때니까 더하기 3이 fx가 되고 문제에서 f4를 물었으니까 64 빼기 48 더하기 3에서 답은 19가 되겠습니다. 8번 문제. 수직선 위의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P가 원점을 지날 때, 원점을 지난다는 거는 이제 위치가 0인 경우죠. X, 위치가 0일 때 속도가 뭐 이렇다. 그랬을 때 P 더하기 Q는 자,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옵니다. 속도는 2분의 3 t제곱 더하기 P가 되고 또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3t가 되죠. 그런데 요때 원점을 지날 때 지금 언젠지 모르겠는데 t가 언젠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 속도가 2분의 9고 가속도가 6이다 했으니까 t가 언젠지 알 수 있죠. t가 바로 2일 때입니다. 2일 때. T가 2일 때. 그럼 t가 2일 때 속도는 2분의 9인 거죠. 원점 지날 때는 바로 t가 2일 때고 그래서 t2를 넣어보면은 6 더하기 p가 2분의 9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p는 마이너스 2분의 3인 것을 알 수가 있고 t가 2일 때 원점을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t에 2 넣으면 위치가 0이어야 됩니다. 원점이니까. 그래서 2 넣어주면 4 더하기 2p, 2p 하면 마이너스 3이네. 더하기 q 이런 모양이 돼서 q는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pq 합을 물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